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 만난 길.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죄를 사했네. 예수는 그리스도, 흑암 권세 꺾였네. 예수는 그리스도, 왕의 왕이 되신 주 그리스도.
사단의 거짓말에 속지 말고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를 불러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너무나 사랑하세요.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 누구에게나 꼭 필요한 것을 주셨죠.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무엇인가요? 바로 우리에게 절대 필요한 하나님의 힘, 창세기 3장 15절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어요. 그래서 오로지 예수는 그리스도! 이렇게 계속 부르기만 해도 거짓의 아비 마귀에게 눌려 고통받는 지옥 생활에서 해방받아요. 그리고 나를 따라다녔던 저주와 질병이 떠나가요. 또한 내 몸에 있는 죄의 권세, 사망 권세, 지옥 권세가 꺾이죠. 창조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숨결이 들어간 영적인 존재로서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며 충만케 하는 행복한 축복 덩어리였어요. 그러나 창조 이전에 이 세상의 혼돈과 공허와 흑암을 몰고 온 사단이 드디어 창세기 3장에 나타났어요. 그리고 뱀을 이용하여 거짓말로 아담과 하와를 공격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죠. 창세기 3장 사건을 통해 하나님과 단절된 모든 인간은 이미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떠난 원죄가 몸에 깊숙이 뿌리내리고 있어요. 죄의 권세가 사람 속에 있기 때문에 인간의 몸은 저주와 재앙 속에 갇히게 되었죠. 결국 사단의 종노릇하며 살다가 지옥에까지 끌려가서 영원한 멸망 상태로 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요? 마귀의 일을 멸하신 만왕의 왕 하나님이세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사단의 머리를 꽉 박살내셨네. 야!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녀도 왜 그리스도를 가져야 하는지도 몰라요. 더구나 마귀의 일을 멸하는 예수는 그리스도를 말하지 않고 그저 주여 주님이라고 부르죠. 그리스도는 참 왕으로서 마귀의 일을 멸하는 하나님의 권능이요. 참 제사장으로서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님의 권능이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이세요. 그래서 오늘도 숨을 쉴 때마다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를 부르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아요. 그리고 저주와 재앙에서 해방을 받아요. 또 사단의 권세에서 빠져나와 자유와 승리를 맛볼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씩씩하게 불러볼까요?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 땅끝까지 증인 되리라! 창세기 4장 1절에서 15절에 보면 가인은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실 그리스도의 피의 예배를 무시하고 자기 생각에 따라 예배를 드렸어요. 이에 자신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 하나님 앞에서 가인은 무척 화를 냈어요. 이때 하나님은 가인에게 죄가 너를 공격하려고 내 문 앞에 기다리고 있으니 죄를 다스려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가인은 그의 동생 아벨에게만 하나님이 주신 창세기 3장 15절 그리스도로 죄를 다스리라고 말할 뿐 정작 가인 자신에게는 창세기 3장 15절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내 몸의 죄의 권세를 창세기 3장 15절 그리스도로 내어 쫓지 않으면 사람 몸 자체가 재앙덩어리예요. 그리고 너 때문에 미움이 왔어. 너만 아니면 난 괜찮았을 거야. 이처럼 창세기 3장 원죄에 묶인 나를 들여다보지 않고 온통 원망, 불평, 미움과 짜증, 변명과 핑계댈 뿐이죠. 결국 예배에 실패한 가인은 자신을 파괴하려고 노리던 영적인 살인자 사단의 속임수에 넘어가 아벨을 들판으로 데리고 나갔어요. 그리고 돌을 들어 아벨을 죽이고 말았죠. 그때 하나님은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을 잃어버린 가인에게 다시 찾아와 말씀하셨어요. 가인아, 내 동생 아벨은 어디 있느냐? 그런데 가인은 아벨을 죽이고도 거짓말로 잡아뗐어요. 저는 모릅니다. 제가 제 동생을 지키는 사람입니까? 끝까지 가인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신의 죄벌이 무겁다고만 외쳤어요. 더구나 사람들이 자신을 죽일까 두렵다고 했죠. 이에 하나님은 죄를 지은 가인까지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셨어요. 그것은 바로 가인에게 창세기 3장 15절로 돌아올 기회를 주신 거였죠. 그래서 누구나 사단의 머리를 완전 박살내신 창세기 3장 15절 그리스도로 돌아가면 모든 것이 회복되죠. 이제 예수님을 나의 주 그리스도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몸은 성령 곧 그리스도의 영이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성전된 내 몸에 언제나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를 불러서 자기 사랑에 빠지게 하는 사단의 거짓말에 속지 말고 237 나라의 모든 영혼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세계 복음화의 서밋이 되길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예배를 통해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는 걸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사단의 거짓말에 속지 않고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를 부르는 영적 싸움에 승리하여 전 세계 237 나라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영적 서밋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